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오늘도 1일 1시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마구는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시간에 생방송으로 시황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저녁 시간에도 생방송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어제 관점들을 좀 살펴보면요. 어제 아침 시황에서부터 조금 상태가 매우 좋지 않다라는 소식을 좀 전해드렸어요. 실제로 어제 아침 시간에 차트를 살펴보았을 때 우리가 일반적인 루트가 아닌 상황으로 이 전날 흐름이 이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날 흐름 자체가 매우 좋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을 어제 아침에 이야기 드렸고요. 이후 시세는 아침 시황을 전해드리고 나서 시세가 조금 많이 내려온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중간에도 제가 저녁 시황 방송, 저녁 생방송을 하기 전에도 따로 블로그 글을 통해서 현재 상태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에 리플에 대해서 조금 분석 글을 올려드렸죠. 자, 이 내용들을 종합을 했고, 어저께 방송 내용 중에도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1차, 2차 지지 구간이 있었고요. 방송이 끝나는 시간, 이 시간에서 방송이 끝이 났는데요. 방송이 끝나는 시간 1차 지지 자리에 도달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재차 위쪽으로 조금 많이 올려주는 듯은 했으나 아직까지 하방 압박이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새벽 5시경까지 시세를 조금 더 내려주는 그 모습들이 연출됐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방송 중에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우리 이 시세가 재차 반등을 하거나 이러할 시간, 그러니까 저점을 잡아보거나 혹은 그 추세의 전환이 될 수 있는 시간대를 새벽 한 5시에서 6시, 그러니까 좀 어저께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시세를 좀 살펴보아라. 괜히 저녁에 조금 잡는 것보다는 아침 시간에 조금 잡아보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좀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것처럼 아침 시간에, 새벽 아침 시간에 그 저점 정도를 볼 수가 있는 가격대를 좀 찍어주면서 현재는 조금 다시 시세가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요 흐름은 변동이 없어요. 단지 가격대가 조금 바뀌었을 뿐 요 흐름은 변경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려면 저점이 우리가 생각해 보았던 그 10,571달러에서 10,520달러 구간까지 약 50달러 정도를 조정을 시켜 놓고 다음번 자리를 이제 좀 잡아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흐름을 좀 살펴보시면요. 아직까지 완벽하게 뭐 하락이 끝났다, 이 하락분이 끝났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듭니다. 이 하락분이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힘들지만 오늘 오전 중 혹은 오후 시간대까지는 우리가 어느 정도는 반등을 해줄 거야 라는 소리를 지금 비트코인 차트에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봉만 보시면 오늘은 아마 매수를 못 받겠죠. 하지만 여기서 단기적인 흐름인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4시간봉, 1시간봉을 줄여보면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이라든지 오늘 하루에 있을 일 혹은 반나절 정도에 있을 일들을 조금 예측을 해본다면, 1시간봉 살펴보시면요, 그죠? 일봉이나 4시간봉에서는 지금 매수 적기가 아니라는 얘기를 조금 하고는 있지만, 오늘 이 1시간봉에서는 어느 정도의 내가 상승 이후에 저녁 시간 혹은 저녁 시간 전까지, 오히려 제가 저녁 생방송을 드리는 그 시간까지는 조금은 시세를 불안정하게는 만들지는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일반적인 지금 현재의 상황, 뭐 시장의 큰 하락 뉴스나 뭐 이런 멘탈이 흔들릴 정도의 큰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평균적으로는 오늘은 조금은 좀 회복을 하는 장을 조금 보실 수는 있겠지만, 이 회복이 완전하게 상승 전환이나 뭐 요런 관점은 아니고, 오늘은 중간에 하락 중 중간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하락 파동 중에 비파동, 올라가는 이 비파동에 해당이 되는 그 구간이다 라고 좀 보시면서 매매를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 예전에 우리 그 공부 한번 해봤었던 거 있었죠. 하락분이 시작된 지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격대들을 계산을 통해서 한번 좀 찾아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는데요. 하락이 시작된 지점부터 하락이 끝난 지점까지를 보고 여기서 3분의 1 지점 혹은 3분의 2 지점까지의 반등, 그리고 거의 3분의 1 지점까지는 7, 80% 이상은 반등이 온다, 요 내용이었고요. 3분의 2 지점이 넘어가면 이 하락분은 무효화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어요. 근데 여기 3분의 2 지점이라고 볼 수 있는 0.618 지역은 매도세가 조금 강했던 걸로 이제껏 조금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토대로 오늘 반등분을 한 번쯤 예측을 해본다 라고 했을 때 여기가 하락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볼 수 있는 가격은 1631달러 지역이 1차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오늘 반등이 조금 심하다는 표현이 아니고 오늘 좀 잘 온다라고 했을 때 재차 우리가 여기 조금 그 수량을 줄이거나 매도 포지션으로 전향을 해야 되는 그 구간은 약 1700달러 구간이네요. 1700달러 구간에서 재차 내려올 때는 오늘은 요 자리가 그 매수 포인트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만약에 그 우리가 저녁 시간, 저녁 드시고 나서 시세가 <clears throat> 이 가격 이하로 내려가 있지 않는다면, 이 가격 이하, 이 가격이겠네요. 이 가격 정도 되겠습니다. 1580달러 이상 이하로 내려가 있지 않는다면 다음번 매수 자리를 여기 1526달러 자리로 잡아보면서 그 매매를 조금 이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전략을 조금 꾸려 보신다면 지금 여기 그 새벽 5시 6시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돈을 번다, 뭐 어저께 그냥 저 혼자 그냥 지었던 말인데, 하여튼 조금 어제는 좀 일찍 주무시고 아침 새벽에 조금 시세를 살펴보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것처럼 이 아침 시간에 조금 상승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 요 구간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의 매도 포인트는 약 1700달러 부분이 될 거고요. 그 이후에 다시 잡아볼 라인은 요 라인이 된다. 그래서 요 시간이 끝나는 시간이 8일 오전쯤이었어요. 8일 오전쯤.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10월 7일인데요. 10월 8일 오전쯤. 그러니까 내일 생방송이, 오늘 저녁 생방송 끝나고 나서부터 조금 더 지나고 나야 실제 상승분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다. 오늘은 짧게 짧게 좀 들어가시되 길게 가시는 전략보다는 저녁 드시고 나서는 조금 소극적인 플레이를 좀 해야 되지 않는가, 요렇게 좀 볼 수 있는 날이다 라고 좀 정리를 해 드릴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저녁 드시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시세는 올려줄 테지만 그렇게 큰 기대를 하는 것보다는 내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때는 수익을 꼭 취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더 드리면서 오늘 아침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시간 또 혹은 중간에 제가 또 아침 시황에도 좀 빼먹은 내용이 있다면 중간중간 커뮤니티, 채팅방은 제가 채팅방대로 올려드리는데 커뮤니티를 통해서 글을 올리든 뭐 중간에 코멘트 사항이 있다면 올려드릴 테니까, 요 아마 커뮤니티 제 글 올려드리는 거, 이렇게 글 올려드리는 것은 구독하신 분들이 아마 받아보실 거예요, 아마도. 근데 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아마 피드가 안 뜰 겁니다. 그래서 뭐 좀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이 중간중간 혹시라도 제가 더 드려야 될 내용이나 중간에 변동사항이 생긴다면 메시지를 통해서 조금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많이 불안해 하실 거지만 뭐 이만큼 올랐던 게 요만큼밖에 안 내린 겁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그죠? 근데 너무 알트코인들이 많이 깨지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위축이 드는 순간일 텐데요. 요럴 때일수록 꼭 멘탈 챙겨 주셨으면 해요. 멘탈 무너지시면 매매에 하는데 많은 혼동이 오니까요. 여러분들 멘탈 잡지 않으시면 돈 버시기 힘듭니다. 자, 오늘은 좀 반등을 기대하면서요. 저녁 시간에 또 차트를 살펴보면서, 자, 저녁 시간대는 이제 내려오고 난 뒤에 우리가 잡아볼 라인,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8일, 9일, 10일 요렇게 좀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그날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신규 매수 차리기들을 잡아보는 시간이 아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감사합니다.